자, 아, 요즘요, 음, 그랜저 중에서 요즘 전화 문의가 제일 많이 오는 게 뉴럭셔리예요. 왜냐하면 더 럭셔리는 어, 차량이 많이 안 팔렸어요. 그리고 또, 또 수출이 나가다 보니까 그렇죠, 비싸고 또 중고차 시장에 많지는 않고요.
좀 더 비싸지 않나요?
뭐 티지는 이제 아무래도 뭐 오 년, 육 년, 칠 년 나왔는데 또 티지 좀 오-, 오래된 것 같고, 이 삼백만 원대, 사백만 원대 중고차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이 뭐냐? 그랜저 뉴럭셔리가 일 등이고요. 두 번째가 오피러스, 세 번째가 에스엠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세 개 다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여러분. 자, 먼저 보실 차량은요. 네, 그랜저 뉴 럭셔리 이천구 년식, 네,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를 네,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천칠백 씨씨의 휘발유 모델이고요. 네, 이 차량도 한 사람이 운행한 일 인 신조, 네, 차량이고요. 단순 이력 하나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라지에다 서포트 하나 단순 교환이 돼 있고요. 두 번째 일 인 신조인데 타이밍 벨트가 교환이 돼 있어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되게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데 타임벨트 되게 비싸지 않나요?
한 육십만 원 돈 하죠. 언젠간 교체를 하셔야 돼요. 근데 손님이 일 인 신조인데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교체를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육십만 원 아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연식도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천구 년식입니다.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금액대도 비싸지 않습니다, 여러분. 삼, 삼백삼십만 원. 자, 은색 바디를 갖고 있고요. 운전석에 네, 헤드램프, 조수석의 헤드램프 보시면 백태 현상 낀 거 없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 없고요. 본넷에는 미, 미세하게 네, 스톤 데미지 있고요. 그리고 범퍼의 하단 안개등 에어덕트 부분 네, 금가거나 깨진 거 없고요. 범퍼의 도장 상태도 깨끗합니다. 네, 전면 유리 어, 깨끗해요, 여러분. 전면 유리에도 스톤 데미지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측면 보겠습니다. 휀다에도 여기 하나 살짝 어, 먼지네요. <laughs> 네, 범퍼랑 휀다랑 단차난 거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는 오, 많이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휠 전체적으로 깨끗하지만 날개 부분에 미세하게 스크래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와 리피터에 금각 하나 깨진 거 없고요. 운전석의 문 하단 상단 깨끗한데 여기 가장자리에는 살짝 미세하게 붓칠한 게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시트는 깨끗한 편입니다. 얘도 원래 요 부분이 좀 약한 편이에요.
잘 펴지죠?
가장 많이, 어, 눌리고 가장 많이 앉는 자리이기 때문에 많이 까지는데 뭐 사용감은 조금 있지만 전체적인 컨디션 좋고요. 전동 시트가 추가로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운전석의 뒷문도 하단 쪽, 상단 쪽, 네, 도장 상태 좋고요. 뒤에 시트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바닥에는 출고 당시 매트 깔려 있고요. 자, 주유구 쪽 뒤 휀다도 도장 상태 좋고요. 네, 타이어, 넥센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칠십 퍼센트 이상 십육 인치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측면 보시면 네, 찢어지거나 찍힌 거 없습니다. 네.
대표님, 근데 저희가 여태까지 한 네 대 정도 봤잖아요.
네.
공통점이 다 순정 시트 그대로 쓰고 있네요.
뭔데요? 맞아요.
일 인 신조라 그런가?
그치? 어, 아시네. 맞아요. 네, 전체적으로 네, 휠 컨디션 좋고요. 자, 트렁크 보겠습니다. 어, 운전석에 후미등, 조수석에 후미등, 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네, 감지기는 없고요. 머플러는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의 도장 상태도 스크래치 없고요. 네, 트렁크 안에 보겠습니다. 넓고 깨끗합니다.
역시나.
진짜 여러분 희한하게요. 이 그물망 있는 차량들이 깨끗해요. 왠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로.
근데 그거지 않을까? 저걸 계속 깨끗하게 보관을 했다는 건 그만큼 차를 좀 관리를 했다라는 징표지 않을까요?
희한하게 제가 중고차 방송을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한 사 년 했는데 뭐 사 년 동안 진짜 저희가 찍은 차가 몇천 대가 돼요, 여러분. 몇천 대.
아, 그쵸.
몇천 대.
한 달에 팔십 대, 백 대만 잡, 백 대만 잡아도 천이백 대죠.
어제 한 사천 대 찍었어요. 사천 대. 촬영만. 그러다 보니까 진짜 뭐 결만 봐도 알고요. 트렁크 안에만 봐도 이 사람 성격이 나옵니다, 여러분.
약간 척하면 척, 탁하면 탁 알죠?
그렇죠. 네, 뒷유리 보시면요. 썬팅 돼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뒷문과 앞문, 사이드미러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앞문에는 미세하게 네, 은색이기 때문에 티는 안 나지만 미세하게 스크래치 있다는 거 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뒷좌석을 한번 보고 앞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매트는 맞아요, 여러분. 출고 당시에 순정 매트가 네, 깔려 있는 모델이고요. 천정에 일단 오염된 거 없고요. 선루프는 없습니다, 여러분. 뒤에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얘는 뭐 옵션이 높은 차량은 아니에요, 여러분. 어, 뭐 중간 모델이기 때문에 뭐 일단은 뭐 시트 깨끗하고 바닥에는 출고 당시에 매트 들어가 있고 천정에 오염된 거 없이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네, 이 차에 일단은 좋은 건요. 일단 뭐 주행거리 네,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두 번째 타임벨트를 교체를 해놨단 게 네, 장점이죠, 여러분. 네, 시동 확실히 타임벨트를 교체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 엔진 소리가 상당히 좋아요. 핸들에는 이렇게 또 핸들 카바를 네, 씌워놨고요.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이천구 년식 네, 뉴 럭셔리 그랜저 차량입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네, 씨디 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전면 센터도 보시면 네, 스크래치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운전석의 열선이 일 단에서 오 단, 조수석에도 열선이 일 단에서 오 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랜저의 고질병 여기 보시면 대시보드에 에어백 갈라짐 현상 없고요. 네, 전체적으로 네, 그래도 나름 관리를 잘 하신 네, 차량입니다. 키도 보조키까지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뭐 금액대가 삼백만 원대 초반대 이천구 년식 거기에 아까 얘기했지만 일 인 신조입니다. 타임벨트까지 교체했기 때문에 육십만 원 정도 아끼실 수 있는 차량, 오늘 판매가 저희가 삼백삼십에 준비를 했고요. 예약금 오십만 원만 걸어주시면 전국 어디든 저희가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리니까요. 딴 데 가지 마시고요. 카센터 가서 정비 받아보시고요. 아, 어디가 이상이 있다? 전화 주세요, 여러분. 저희가 이상 있는 걸 저희가 고쳐서 드리지 그냥 타라고 하진 않습니다. 삼 일 동안 저희가 시간을 드리려는 건요, 여러분들한테 어, 시운전도 시운전이지만 다시 한번 또 예방 정비를 한번 해보시라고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삼 일 동안 꼼꼼하게 잘 타셔야 돼요, 여러분. 진짜 내가 어, 이거 감당하기 힘들다, 반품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
네, 진짜 저는 꼭 강조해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보통 법적인 보증, 나라에서 의무보험이라고 만들어놨는데 되게 재밌는 게 연식 주행거리 제한이 있고요. 뭐 다른 대형 업체에서도 만들고 있는 보증, 아 저희는 삼 개월 해드려요, 육 개월 해드려요, 다 좋은데 연식 제한, 주행거리 제한이 꼭 있더라고요.
맞아 있어요, 여러분.
리스크가 크기 때문일까요?
음. 어, 이제 리스크가 크고요. 또 왜냐하면 이제 그 이런 또 특히 이제 뭐 저렴한 차량들, 어, 천만 원 미만에 아니면 오백만 원 미만 차량들은요, 보증 자체를 안 해줘요, 잘. 안 해줍니다, 여러분. 더구나 물론 이제 뭐 일 개월에 어, 오천 킬로미터까지 뭐 법적인 보증이 있, 어, 있다곤 하지만, 아니, 그러니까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가 기본이고요. 저희는 이제 삼 개월에 오천 킬로미터, 두 달 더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엄청난 혜택입니다, 여러분. 타다가 어떻게 될지 알아요? 타다가 한 달, 두 달 있다 미션이 나갔어. 여러분, 그랜저 같은 경우는요, 미션 나가잖아요. 돈 백만 원 나갑니다. 아깝잖아요, 여러분. 진짜 이거 한 달, 한 두 달 타다가 미션 나가서 이백만, 내 돈 백만 원, 이백만 원 쓰려고 해봐요. 차값이 삼백삼십인데 얼마 아까워요, 여러분. 왜냐하면 뭐 그랜저 타시는, 타시면서 아까잖아요. 이거 금액대가 삼백만 원대예요, 여러분. 진짜 삼분의 일이 수리비로 나가면 엄청난 리스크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